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16장 19절부터 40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19절부터 24절까지 바울과 실라가 주인에게 큰 유익을 주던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의 귀신을 몰아낸 일로 고발당해 감옥에 갇히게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25절부터 34절까지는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역사로 풀려나고 이를 목격한 간수와 그의 가족이 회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또 35절부터 40절까지는 뒤늦게 바울과 실라가 로마 사람인 것을 안 빌립보의 관리들이 사과하고 석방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부터 21절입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앞선 본문에서 바울이 점치는 귀신이 들린 여종의 귀신을 쫓아 주었었습니다. 그 여종의 주인은 여종이 점치는 일로 큰 이익을 얻고 있었는데 바울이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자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이 고발한 내용이 귀신을 쫓아 수익이 없어지게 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 와서 로마 사람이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해 빌립보성을 심히 요란하게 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당시 로마 제국 내에서 유대인들의 입지는 그리 좋지 않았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절을 보면 글라우디오 황제가 로마에서 유대인들을 추방하는 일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그 이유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주로 유대인들의 잦은 폭동 때문으로 봅니다. 이 시기를 오늘 본문의 1년 전쯤으로 여깁니다. 귀신 들렸던 여종의 주인은 그 점을 이용해 바울과 실라가 유대인임을 부각시키며 그들이 전하는 복음이 빌립보성을 혼란스럽게 하고 폭동을 유발시킬 수도 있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울과 실라를 고발한 진짜 이유는 순전히 자신의 유익을 해치고 있기 때문이었지만 그것을 가리고 거짓된 이유를 찾아 고발하는 것이 이 세상의 비진리가 진리를 핍박하는 방법입니다. 22절부터 24절입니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귀신 들렸던 여종의 주인의 거짓된 고발에 군중들이 일제히 일어나 함께 고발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자신의 유익을 침해받은 사람들이 이 헛된 고발에 동참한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의 사령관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기고 매를 쳐 감옥에 가두고 단단히 지키게 하였습니다. 죄 없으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와 비슷한 상황이고 예언하셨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환란이 바울과 실라가 온전히 복음을 전하고 있음을 증거하기도 합니다. 25절부터 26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매맞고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하였습니다. 현실은 매우 암울한 상황이었음에도 이들이 이렇게 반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0절부터 11절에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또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복이 있다고도 말씀하셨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지금의 상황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상황임을 믿고 하나님을 찬송하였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지진이나 문이 열리고 사람들의 매인 것이 다 벗겨지게 되었습니다. 단지 지진이었다면 우연으로 치부할 수도 있는 일이었겠지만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겨진 것은 지진으로만 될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었음을 정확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27절부터 28절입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갔다 생각하여 자결하려 하였습니다. 지진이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도 잠들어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습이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시 간수들은 죄인을 놓쳤을 경우 매우 중한 벌을 받았기 때문에 자결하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지 않았고 자결하려던 간수를 말렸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크신 역사에도 불구하고 도망치지 않았던 이유는 탈출하였다는 누명을 쓰기보다 이 기적을 복음 전하는 계기로 삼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안위가 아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집중되어 있는 그들의 중심이 잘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29절부터 32절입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어두워 제대로 볼 수 없던 간수는 등불을 가지고 들어가 열려진 옥문, 바울과 실라의 풀려진 족쇄, 도망치지 않고 자리에 있던 바울과 실라를 바라보았습니다. 자살을 시도할 정도로 절망적인 상황에서 눈앞에 펼쳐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본 간부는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들을 데리고 나가 구원받는 방법을 구했습니다. 17절에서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실라에 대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고 외쳤던 것을 기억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간수가 이해할 수 없고 또 죽을 수도 있었던 극한 상황에서 그들이 전했던 복음이 기억나게 되어지니 구원의 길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지 묻는 간부에게 바울과 실라는 주 예수를 믿으라고 말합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다는 것은 구원의 진리를 아주 담백하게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간수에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전하였습니다. 33절부터 34절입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바울과 실라에게 복음을 들은 간수와 가족들은 그들을 데려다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바로 온 가족이 세례를 받았었습니다. 늦은 시간이고 매맞고 옥에 갇혀 있어 힘들 법도 할 텐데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우선하여 늦은 밤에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데리고 올라가 음식을 차려주고 나누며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고 경험하게 되면 자신을 묶고 있던 이 땅의 모든 헛된 것들이 깨어지고 진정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35절부터 37절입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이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간수와 온 가족이 회심한 다음 날 바울과 실라를 잡았던 상관들이 부하들을 보내어 그들을 놓아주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의 선동으로 바울과 실라를 매질하고 가두기는 했지만 정작 그들을 가두고 벌할 만한 진짜 죄가 드러나지 않자 풀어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마 지난밤 복음을 듣고 세례받은 간수는 이 말을 기쁨으로 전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평안히 가라고 인사합니다. 이 인사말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주 사용하던 표현으로 간수가 회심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 사람인 자신들을 죄도 정확히 정하지 않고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가만히 보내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아무 죄가 없는 로마 시민을 헛되이 벌한 것에 대해 정확한 대우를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전날 매맞고 감옥에 갇힌 것이 기분 나빠서가 아니라 자신들이 전하는 복음이 매맞고 감옥에 갇힐 죄가 아님을 명확히 드러내기 위해 하는 말이었습니다. 38절부터 40절입니다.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부하들을 통해 바울의 말을 들은 상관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였습니다. 로마 사람을 재판도 없이 벌하는 것은 큰 위법 행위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빌립보의 상관들도 사람들의 선동에 맞춰 유대인으로 보이는 바울과 실라를 매질하고 가뒀지만 떳떳한 일이 아니라고 여겼었기 때문에 날이 새자마자 조용히 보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냥 유대인만이 아니라 로마 시민임을 밝히자 두려워하며 찾아 권하고 데리고 나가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였습니다. 권하여의 원어 파라칼레오는 권하다, 애원하다, 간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는 애원하고 간청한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풀려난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지방에서 지내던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다음 전도지로 향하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러한 대우를 받으며 풀려났다는 것은 전도 여행에 있어서 큰 의의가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로마의 실정법을 어긴 것이 아닌 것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겪은 일들을 통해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기도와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최우선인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진리를 가진 자들의 진정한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교훈 삼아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참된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